그래서 저는 이런 재난, 지진, 전쟁 진짜 언제 터질지 그건 아무도 모릅니다. 내가 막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런 상황에서 내가 어떻게 살아나야 되느냐는 이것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내가 살아나는 것. 그러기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뭐냐 이겁니다. 대비죠. 그래서 항상 우리 집은 아주 대비가 일상화 돼야 된다는 거. 이것이 제가 가장 강조하는 겁니다. 제가 원자력 발전소 근무하면서 제가 부산에서 일 년 반 살아봤는데요. 부산은 눈이 없더라고요. 눈이 없어요. 딱 두 번 구경했는데 그냥 바닥에 약간 하얗게 덮일 정도. 그러니까 오 센티미터만 쌓여도 교통마비. 그런데 강릉은 일 미터 십 센티미터 쌓일 때도 있으니까 오십 센티미터 정도 눈, 이건 뭐 세 발의 피입니다. 아무렇지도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 대비를 하고 안 하고의 차이가 이렇게 크다는 겁니다. 자, 생각해 봅시다. 지진, 전쟁, 당신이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입니까? 아무것도 없을 겁니다. 무력할 겁니다. 그러나 해야 할 일이 하나 있습니다. 자기 가족을 지키는 일입니다. 무엇을 해야 하나요? 기도해야죠. 우리는 신앙인들이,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도록 반드시 기도해야죠. 그리고 대비를 해야 한다는 겁니다. 나는 아무것도 안 하고 하나님 나 지켜주세요. 이게 될까요? 내가 할 일을 다 하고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기를 바라야 돼요. 어떤 권사님이 십 년 동안 복권 달라, 복권 좀 당첨되게 해달라고 하나님한테 기도했대요. 십 년 동안요. 그런데 십 년 되니까 하나님이 그러시더래요. 얘야, 복권이나 좀 사놓고 기도해라. 그러더래요. 아, 복권도 안 사놓고 뭐 하면 됩니까? 우리가 대비하면서 하나님께 우리를 보호해달라고 해야 되는 겁니다. 이 죽음의 사신 이천십일 년에 서울을 덮친다. 덮치지 않았어요. 이게 이천 년 기사입니다. 그러면 끝난 건가요? 아니요. 지금 육 년이 지났어도 안 왔어요. 그렇다면은 저 지진은 내일 새벽에 올 수도 있고 일주일 뒤에 올 수도 있고 한 달 뒤에 올 수도 있고 아니면 일 년 뒤 아니면 십 년 뒤에 올 수도 있어요. 아무도 모릅니다. 언제 올지 그건 아무도 몰라요. 그래서 항상 우리는 대비를 해야 되는 겁니다. 일본 생존 배낭입니다. 그 사람들은 하도 당하니까 하도 당하니까 아주 철저히 준비가 잘 돼 있습니다. 슈퍼마켓에서 저런 생존 배낭 팔아요. 이거는 어디일까요? 한번 맞춰보세요.
이건 어디일 것 같아요? 네, 저희 집입니다. 네. 저는 이런 걸 연구하니까 저렇게 사놔요. 그냥 마트 가서 조금씩 사다 놓습니다. 저는요, 뭐 전쟁이라든 지진이라든 한 열흘은 자신 있게 삽니다. 저게 돼 있어서. 물도 저거 다 진열한 거 아닙니다. 물도 육십 병 있어요. 후레쉬. 정전되면은 후레쉬가 기가 막히게 중요하죠. 우리 휴대폰에 그 후레쉬 기능 굉장히 소중합니다. 그리고 소화기. 절대 소방차 못 옵니다. 길거리가 엉망이고 불이 난 곳이 한두 곳이 아닌데 어떻게 내 집에 불을 끌어옵니까? 소화기가 있어야 돼요. 이거는 저희 집 현관문에 있는 비상식수. 저거 여섯 개짜리 천구백오십 원이잖아요. 이마트 트레이더스 가면은. 삼다수 안 마셔요. 전 너무 비싸서. 요거는 천구백오십 원. 좀 삼다수도 좀 한 이천 원 정도 하면 좋겠는데, 아, 그건 제 능력에 너무 비싸더라고요. 그리고 이것이 휴대용 정수기입니다. 제가 여러분한테 보여드리겠는데, 저 이거 구했어요. 만약에 전쟁이나 지진으로 상수도관이 폭파됐을 때 여러분들 물 어디 가서 구하시겠어요? 서울에 사시는 분들 있어요? 한강물 떠다 드시겠어요? 우리는 삼 분 공기를 못 마시면 죽습니다. 삼 일 물 못 마시면 우리 죽어요. 삼십 일 밥 못 먹으면 우리 죽습니다. 금식하는 분 사십 일까지 가죠. 죽어요. 그래서 물이 없을 때는요, 빗물이 만약에 해서 고여있다. 그럼 거기다 대고 빨아 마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게 정수가 돼요. 그리고 세균을 구십구 점 구 퍼센트까지 걸러줍니다. 천 리터. 그러니까 가정에 하나만 있어도 가족이 다 마실 수가 있는 거죠. 이만 이천 원입니다. 제가 홍보 좀 해야지. 이만 이천 원. 이런 거 하나씩 애들더러 시켜서요. 인터넷에서 구매를 좀 해놓으세요. 가정을 지키셔야 돼요. 아는 사람이 지켜야 돼요. 오늘 저한테 배우셨잖아요. 이제 가정 지키는 모드로 바꿔 들어가셔야 됩니다. 이미 사건이 터진 다음에는 아무리 가서 쫓아가서 뒤져봐야 나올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마트, 홈플러스, 코스트코 가봐야 아무것도 없어요. 항상 준비는 남이 안 할 때 해야 되는 것이 그게 준비입니다. 이미 사건이 터진 다음에는 늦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준비하라고 하는 것이 제가 가장 부르짖는 겁니다.
지진 대비 연속기획, 오늘은 이 분야 선진국인 일본의 대비 태세를 살펴봅니다. 일단 재해 상황이 발생하면 우리로, 우리로서는 어디로 피해야 할지도 막막해지는데요. 일본에서는 기업이 건물에 비상식량을 비축해두고 주변 피난민들을 받아들일 수 있는 대피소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도쿄에서 이승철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고층 건물의 지하 한켠, 문을 열고 들어서자 커다란 창고가 나타납니다. 창고 가득 쌓여있는 것은 비상식량입니다. 오 년간 보관할 수 있는 물부터 간단 조리식품까지 모두 지진이 났을 때를 대비한 물품들입니다. 유아용 기저귀와 여성용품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結構温かいんですよ。
만여 명이 사흘을 버틸 수 있는 양 십만 끼니분입니다.
네, 제가 오십오 분까지는 제가 끝내도록 해서 여기서 멈추겠습니다.
이천십일 년 삼일일 대지진 당시 대중교통이 마비되면서 도쿄
일본은 마을에 가면은 저런 창고가 있습니다. 다 대비를 해놨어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미국 갔을 때 학교, 초등학교 애들 오 년 동안 마실 물 통속에 넣어놓고 비상용들 다 저 안에 넣습니다. 학급 뒤에 가면은 부모님들이 보낸 비상식량이 쫙 있습니다. 아마 지금 제 얘기를 듣고 우리 장로님 중에서 벌써 사업 아이템으로 딱 연결하시는 분이 있을 겁니다. 지금 많이 시작했어요. 지금 시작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도 한국지진연구소 주식회사를 하나 만들어 놨는데요. 제가 사업성이 도저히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고 있어요. 한번 해보십시오. 저것도 굉장한 겁니다. 그리고 계시는 곳에서 지금 저거를 회사 운영하시는 분 아니면 또 어떤 기관 하시는 분들 지금 머릿속에 딱 들어가실 거예요. 필요하시면 저한테 언제든지 연락하십시오. 제가 조언을 해드릴게요. 저런 준비를 해야 돼요. 회사에서 일본 아예 법으로 다 저렇게 하도록 해놨잖아요. 우리 돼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는. 제가 지방의원 해봤지만은요. 지방의원 하면서 제가 강동구에 있었는데 제가 비상용품이 무엇이 돼 있나 좀 봅시다 하고 봤더니요. 칫솔, 치약, 뭐 수건 한 방에 몇 박스 있더라고요. 이게 우리나라 실정입니다. 일본은요. 첫날은 재난이 터지면은 첫날은 자기 집 거, 이튿날은 시에서, 셋째 날은 도에서, 넷째 날부터는 국가에서 책임져 줍니다. 이런 시스템들이 쫙 돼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비상용품 조금만 내가 갖춰 놓으면은 한 이, 삼 일 정도 이 정도만 갖춰놔도 그 다음부터 해결이 되는데 우리는 그게 안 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뭐 칠 일치를 준비해라, 어떤 사람은 십오 일치, 어떤 사람은 한 달치를 준비해라. 지금 아주 설왕설래 중구난방입니다. 지금 이게 우리나라 실정이에요. 지금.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는 방법이 없어요. 내가 살아야 됩니다. 내가 살아야 돼요. 여러분들 각자가 살아나셔야 돼요. 가정에서. 그래서 제가 각자 도생하라는 거죠. 알아서 준비를 하시라는 거예요. 전쟁이 발발하면은 어떻게 되는지 좀 알아야 되잖아요. 여러분들 경계경보 혹시 아세요? 공습경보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제가 한번 알아두시라고 한번 가져놨습니다. 이게 경계경보입니다. 계속적으로 쫙 울리는 거. 이게 경계경보예요. 지금 공습할지 모르니까 조심해라. 그리고 이거는 실제 연평도에서 했었던 공습경보입니다. 이게 연평도 실제 상황이에요. 사이렌이 울립니다. 오 초간 올라갔다가 삼 초간 내려가고 이런 파상 이런 거를 합니다. 저런 것들을 빨리빨리 국민들한테 알려줘야 됩니다. 도대체 사이렌이 울리면 저게 뭘 뜻하는 건지 알지도 못하고 우왕좌왕하고 저 훈련하는 거 얼마나 형식적으로 합니까? 저러다 진짜 닥치게 되면은 진짜 큰일이죠. 그래서 전쟁이 발발하면 해야 될 것들. 그리고 이 안전 디딤돌이라는 게 있어서 여기 보면 내가 사는 지역에 대피소가 나옵니다. 내 적었죠. 대피소 가면 아무것도 없습니다. 일본 같은 데는 다 식량들 이런 게 있지만은 저희 집 사는데 찾아봤어요. 아파트 지하 주차장이에요. 뭐 우선 공습나면 거기라도 들어가야 되죠. 그러나 거기 가서 먹고 마실 건 아무것도 없어요. 스스로 내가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대피소는 애완견에 절대 못 들어간다는 거 그것도 아시고.